그럼에도 불구하고 환경을 초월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먼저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이 본문 말씀을 중심으로 감사 주일을 보내면서, 달을 보내면서 여호와께 감사 찬송하라 라는 설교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십일월은 감사의 달입니다. 어느덧 십일월 마지막 주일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편 백칠 편은 이스라엘 백성이 바벨론 포로에서 해방된 사건을 기념하면서 하나님을 감사 찬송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짐을 받은 복인들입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렇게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진 축복을 받은 당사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주 앞에 예배드릴 수 있으며 대면 예배를 드릴 수 있다는 것이 축복이요 은혜인 줄로 압니다. 그렇다면 구원받은 우리도 시인처럼 하나님께 감사 찬송해야 할 줄로 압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 찬송해야 될 구체적인 이유가 과연 무엇일까? 오늘 본문 백칠 편은 여호와께 감사하라는 명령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본문에서 감사의 조건을 찾고 우리 자신의 감사 생활을 정립해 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감사할 이유가 무엇인가? 첫째로 구속하신 은혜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면은 하반절에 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속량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속량이란 말은 구속이라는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역사적으로 수를 셀 수 없을 만큼 구원받은 경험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애굽의 사백삼십 년, 바벨론 칠십 년, 블레셋, 미디안, 암몬, 모압, 대적의 침략으로부터 구원받은 역사를 그들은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다는 것은 단순한 정치적인 자유나 해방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내 영혼의 구원함을 받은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죄는 우리에게 기쁨과 자유와 평화와 건강을 빼앗아 갔습니다. 오늘의 코로나는 우리들에게 많은 것을 빼앗아 갔습니다. 생활의 큰 변화와 생명의 큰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는 우리에게 구속과 해방을 주신 줄로 믿습니다.
네.
하나님의 은혜는 언제나 일방적이었습니다. 내가 기대하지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베푸시는 것이 무엇이냐? 하나님의 은혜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은혜는 거절할 수가 없었습니다. 이것을 신학적으로 표현하면 불가항력적인 은혜다라고 표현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애창하는 찬송가처럼 주에서 자유함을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이라는 찬양과 같습니다. 그래서 갈라디아서 일 장 사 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우리 죄를 대속하기 위하여 자기 몸을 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나를 구원하신 그 은혜가 날마다 감사와 찬송으로 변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둘째로 모이게 하셨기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삼 절에 보면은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다음과 같은 의미를 갖습니다. 첫째로 바벨론의 침략으로 뿔뿔이 흩어졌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라는 말씀입니다. 대한민국 각 지방에서 미국으로 태평양을 넘어왔지만은 미국으로 온 저와 여러분들을, 뿔뿔이 흩어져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한 곳에 불러 모아 교회를 이루고 하나님 앞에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이 모임이 하나님께서 모으셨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한데 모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해 주셨다는 말씀입니다. 둘째로 교회의 모임을 의미합니다. 교회라는 말은 에클레시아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불러낸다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교회란 동서남북 사방에 흩어져 살고 있던 사람들을 한 곳에 불러 모은 신령한 공동체가 바로 이 모임인 것입니다. 우리 교회를 보더라도 살고 있는 위치가 다르고 인종과 언어가 다르고 성격과 생활 습관이 각각 다릅니다. 그들을 한데 모아 교회되게 하셨습니다. 그들이 한 곳에 모여 하나의 교회라는 공동체를 만들고 유지시켜 나가는 원동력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입니다. 이 모임 그루터기는 바로 하나님 중심, 말씀 중심, 그리고 교회 중심이 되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교회 중심을 이루기 위해서 어려운 악조건 속에서 오늘도 모여서 대면 예배를 드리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 드리는 중에 상대의 생명을 소중하게 여기며 건강을 유의하기 위해서 로스앤젤레스 카운티의 안전수칙을 지키면서 바른 예배를 드리도록 서로 협력이 있어야 할 줄로 압니다. 지금까지 잘 지켜온 중에 건강하게 이상 없이 드릴 수 있음에 우리는 감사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지금도 교회는 세계 도처에서 도전과 공격을 끊임없이 받고 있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생명의 위협과 순교를 당하고 있는 현실입니다.
공산주의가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습니다. 회교와 불교가 꺼내서 기독교를 박해하고 있습니다. 지난 로마 삼백 년, 로마는 삼백 년 동안 교회를 박해해 왔습니다. 지상에서 박해하면 교회는 땅속으로 들어가 끊임없이 복음을 증거하여 하나님께서는 붙드시고 모아주심으로 인하여 오늘에 이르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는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아멘.
우리는 아름다운 성전을 주신 하나님 앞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멘.
또한 케이엠, 이엠, 에스엠이 신령한 공동체의 일원이 되어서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음에 감사하면서 오늘 예배에 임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진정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셋째로 기도응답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육 절을 보면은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을 고통에서 건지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부르짖었다는 말씀은 기도를 의미하고 건지셨다는 말씀은 응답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발견하는 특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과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할 대상이 있고 응답해 주실 분이 있다는 것에 우리는 감사해야 하는 것입니다. 무당도 부르짖고 점쟁이도 부르짖고 불교도 회계들도 부르짖습니다. 그러나 고통에서 건지시는 분은 바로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 한 분뿐이심을 믿습니다.
아멘.
인간의 고통이란 개인의 차이는 누구에게나 있을 수 있지만 모두가 다 고통이 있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점이 있습니다. 함께 웃고 함께 지내지만은 섬세하게 앉아서 대화를 나누다 보면 그분 나름대로의 힘듦 있고 어려움 있고 고통 있고 기도의 제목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행복의 뒤안길에 가슴앓이하는 분들이 우리 주위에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내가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이고 여건이지만은 내려다보면은 나보다 더 어려운 처지에 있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그분들에게 손을 내밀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진정 원합니다. 그분들을 향하여 위로하고 격려해주고 힘을 북돋아줄 수 있는 넉넉한 마음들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그리고 모든 인간은 고통으로부터 벗어나기를 갈망하고 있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부르짖고 그 고통을 해결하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시인은 고백합니다. 여호와께서 건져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십삼 절에 보면은 그들이 그 환난에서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이 고통에서 구원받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육 절은 건지시고 십삼 절에서 구원하시고라는 말씀은 같은 의미로 사용되고 있음에 주목해야 합니다.
우리의 고통과 근심을 들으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은 내가 믿는 하나님이십니다. 오늘 또 응답하시는 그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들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넷째로 같은 바른 길로 인도하시기 때문에 감사해야 합니다. 오늘 본문 칠 절을 보면은 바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읍에 이르게 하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두 가지 관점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는 근심과 고통에서 건지셨고 바른 길로 인도하여 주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다라는 것입니다. 다른 하나는 이왕에 건져 주실 바라면은 애당초 근심에나 고통에 빠지지 않게 하시든지 처음부터 바른 길로 인도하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라는 뜻도 담겨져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경우를 놓고 한번 생각해 보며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사백삼십 년 기나긴 세월을, 기나긴 세월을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하다가 해방되었습니다. 그것은 순전히 하나님의 은혜로 얻은 선물이었습니다. 그런데 가나안을 향해 가는 사십 년의 행군은 그 고생이 말로 다 표현할 수가 없습니다. 직행 코스로 가지 못하게 하고 이곳저곳으로 우회하며 사십 년의 길을 가게 해주셨습니다. 가장 힘들고 어려운, 아니 사백삼십 년보다 사십 년 길이 더 힘들고 어려웠을 것입니다. 가는 곳마다 원수가 길을 막는 바람에 원하지 않는 전쟁을 치루어야 했습니다. 그때마다 사람이 죽었습니다. 걷는 길이 광야 길이었기 때문에 마시는 물과 먹는 음식이 넉넉하지 못하고 항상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왜 가만히 잘 있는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 냈느냐? 물을 달라, 음식을 달라 보채고 원망하고 하나님을 향하여 대들었던 그들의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우리는 그들의 정황을 충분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문제는 왜 편한 길로 인도하지 않고 광야길로 인도했으며 고생길로 인도하였는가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진리를 우리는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그것은 편한 길만이 바른 길이 아니다라는 것입니다. 힘들고 어려운 길이지만은 그 길 속에 하나님의 뜻이 담겨져 있습니다. 코로나 앞에 원망과 불평만 할 것이 아니라 이 일 위에, 이 사건 위에 하나님의 귀하신 뜻이 무엇인가? 나는 어떤 처신을 해야 하는가? 나는 어떤 방법으로 오늘을 헤쳐나가야 할 것인가? 스스로 결정을 짓되 하나님 앞에 물어봐야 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이런 계기들을 통하여 우리의 삶에, 우리 인생에 전화위복의 계기가 되기를 진정 축복을 드립니다.
아멘.
인생길도 편한 길이 바른 길은 결코 아닙니다. 늘 느끼는 것입니다만 거리의 차선이나 신호등은 운전자들로 하여금 참 불편을 느끼게 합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나 간선도로에 단속하는 때로는 숨어있는 교통경찰도 매우 불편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얄밉게도 사거리에 가끔 오토바이를 탄 경찰들이 숨어 있습니다. 그런데 방심하고 지나가다가 스탑사인에 서는 듯하고 그 다음에 지나가다 보면 어느새 뒤에서 횡횡 하고 따라오는 경우를 종종 보게 되어집니다. 그때마다 우리는 불편함을 느낍니다. 불쾌함을 느낄 때도 있습니다. 그것도 저것도 없으면 내 멋대로 달릴 수 있는데 불편합니다. 그러나 그들은 사고를 막기 위해서 꼭 필요해 해야 할 분들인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경우 광야 사십 년의 궁극적인 목적은 가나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연단하고 훈련시키고 통제하고 다듬어서 바른 길로 인도하기 위함인 것을 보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하나님이 나를 만들어가고 다듬어가고 아직도 나에게 날카로운 부분이 있고 아직도 고쳐야 할 부분들이 있음을 인정하며 받아들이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사랑하셨어요. 훈련을 시키시는구나. 고마운 마음의 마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넉넉한 마음들이 되기를 진정 원합니다.
아멘.
때로는 때리고 때로는 야단치고 그 길을 막아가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또 내 길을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앞에 감사 찬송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로 만족함 때문에 감사해야 한 것입니다. 오늘 본문 구절을 보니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주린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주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배고픈 사람이라야 밥이 맛있는 것을 아는 것처럼 사모하는 사람에게 주님의 은혜와 축복이 만족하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배가 고플 때 밥을 먹으면 김치하고만 먹어도 된장국에만 먹어도 그 밥맛이 뭐라고 해요? 오늘따라 꿀맛 같다고. 꿀맛 같다고.
아멘.
정말 사모하는 영혼, 토요일을 주일을 준비하며 사모하는 마음으로 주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릴 때 찬양과 말씀, 어떤 찬양, 어떤 말씀을 주더라도 주의 은혜가 넘치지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왜? 마음으로 이미 사모하며 준비하고 주 앞에 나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만족해야 무엇이 나옵니까? 감사가 나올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사모하는 영혼, 주린 영혼이라고 말씀합니다. 그 뜻은 주님을 사모하고 그 은혜를 갈망하는 사람이라는 말입니다. 이는 영적인 갈망과 갈구를 뜻합니다. 참된 만족은 육체적인 것으로 성립되기보다는 정신적이고 영적인 데서 성립되어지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세 가지 만족이 꼭 필요합니다. 첫째, 물질적인 만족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뭐가 없습니까? 물질적인 만족은 끝이 없습니다. 칠팔십 년을 먹고 마셔도 계속 먹고 마시고 싶은 것입니다. 그래서 옛 어른들 말씀은 뭐라고 합니까? 물질적인 만족은 바닷물을 다 마셔도 뭐라고요? 부족하대요. 만족이 없답니다. 세상의 모든 돈을 여러분의 손에 맡겨도 내가 취해도 내가 가지고 싶은 것 다 가져도 진정한 만족은 우리에게 없을 것입니다. 지금도 필요한 것이 많이 있습니까? 지금도 갖고 싶은 것이 많이 있습니까? 코로나 바이러스 앞에 속수무책입니다. 그리고 그 많은 것들 누리지 못하고 우리 곁을 떠난 지가 어제 부로 미국에서만 팔십만 명이 넘습니다. 귀한 생명입니다. 알래스카의 그 인구 전체 state 인구보다도 더 많은 생명들이 우리 곁을 떠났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 물질 때문에 가슴 아리하고 속상해하고 힘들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것은 내가 사는 동안에 필요한 것에 그것 때문에 대인관계가 원만치 못하고 그것 때문에 가족 간에 마음 상한 일이 없도록 삼가 서로 조심하며 형제간에 우애하며 부모님을 공경하며 자녀들을 사랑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들이 우리 교우들에게 새롭게 형성되어질 수 있기를 진정 원합니다. 두 번째는 정신적인 만족입니다. 이것은 마음 먹기에 따라 결정됩니다. 마음으로 만족을 느끼면 얼마든지 가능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내게 있는 것을 족한 줄로 여길 줄 안다면 우리는 얼마든지 정신적으로 만족할 수가 있습니다. 셋째, 영적인 만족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을 만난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가능한 일입니다. 다시 말하면 신앙을 가지고 사는 사람이라면 사도 바울처럼 풍요나 빈곤을 초월하여 환경을 초월하여 감사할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 나온 저와 여러분이 환경을 초월하는 감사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어떠한 악조건 속에서도 하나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라고 하루에 세 번씩 할 수 있는 여러분이 되기를 진정 원합니다.
아멘.
우리 한국 사람들에게 참 못된 습관이 있지요. 죽겠다라는 말을 참 자주 씁니다. 배불러도 죽겠다, 배고파도 죽겠다, 기분 좋아 좋겠다, 기분 나빠 죽겠다. 참 어쩌자는 것인지 말하기가 참 어려운 분이 대한민국 사람들입니다. 입이 붙었어요. 죽겠다. 어차피 한 번은 왔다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죽을지언정 견딜만 합니다 라고 말할 수 있는 넉넉한 마음, 힘들어도 잘 이겨내고 있습니다 라고 말로 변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오늘 본문 구절의 고백처럼 하나님을 사모하고 주린 영혼을 하나님께서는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채워주신다 했습니다. 누리는 축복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원합니다.
아멘.
나에게 아무 모든 것을 가졌다 할지라도, 천하를 가졌다 할지라도 내가 누리지 못하면 나하고는 아무 상관이 없는 것입니다. 마켓에 있는 물건이 내가 구입하여 내 냉장고에 들어와 있다 할지라도 내 목구멍을 통하여 들어가지 않으면 나와는 상관없는 물건들입니다. 누리는 것은 내가 살면서 누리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적인 축복과는 누리는 축복입니다.
아멘.
오늘 본문 구절은 분명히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좋은 것으로 만족하게 채워주신다 했습니다. 채워주신다는 것은 넘치고 풍요롭다는 뜻입니다. 우리에게는 감사할 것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원망과 불평에 눈이 발전하는 것이 아니라 감사의 영안이 열려지기를 축복합니다. 각박하고 전투적이고 공격적인 세상에 살고 있지만 감사하는 여러분이 되기를 원합니다.
아멘.
하나님을 감사 찬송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